안녕하세요, 졸리남입니다. 스텝 육 다시 오 메인 영역 다섯 번째 섹션을 꾸며볼 시간이에요. 이번에 꾸밀 기능은 tab 기능이 주요 포인트죠. 예, tab 기능에 대한 장점은 미리 컨텐츠를 로딩해서 버튼을 클릭할 경우 로딩 시간을 없애줘 즉각적으로 컨텐츠를 확인할 수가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이 기능이 여기 네 번째 섹션의 아코디언 기능과 비슷해요. 이 아코디언의 기능과 많이 비슷한데 저번 강의에서 요거 content type으로 Save as template을 활용해 해당 컨텐츠에 저장해 놓은 template을 이렇게 불러올 수 있게 해주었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tab 기능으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shortcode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wordpress의 제일 큰 장점은 거진 모든 페이지에 shortcode라는 기능을 적용해서 동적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shortcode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프로그래밍 지식을 생략한 매크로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 저희에게 상당히 안성맞춤인 기능이죠. 이 shortcode의 형식은 대괄호 안에 정해둔 명령어를 넣고 다시 대괄호를 닫아서 그 해당 명령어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형식이에요. 자, 그럼 저희는 shortcode를 넣기 전에 저번 시간에 다룬 아코디언의 기능과 비슷한 tab 기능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 tab 기능을 넣기 위해서 이 tooltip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 search widget에 그냥 tab이라고 검색을 할게요. 그럼 뭐 tab과 관련된 무수한 위젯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이에이 Advanced Tab이라는 기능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위에 아코디언과 비슷한 스타일인데 이 아코디언이 vertical 형식의 세로 형식이라면 어, 이 tab 기능은 horizontal 뭐 이런 느낌의 가로 형식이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여기다가 놓고요. 놓으면 바로 어떤 기능인지 육안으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아코디언을 가로로 놓은 것과 비슷하죠. 저희가 이 예시 사이트를 보고 한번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hover했을 때 그리고 active 상태일 때, 아, 이런 형식이군요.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내용 컨텐츠, 이거는 저희가 shortcode로 넣을 거고요. wizard를 누르면 wizard 관련된 컨텐츠가 나오고 재산 분할 누르면 재산 분할 관련 컨텐츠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tab 기능을 넣었으면 요 네 번째 섹션에 있는 타이틀을 복사, duplicate해서 여기다 놓고요. 그리고 그 밑에 divider도 duplicate해서 하단 영역에 놓겠습니다. 이걸 복사하는 이유는 통일성을 갖추기 위한 거예요. 일일이 저희가 지정해둔 글자 크기라든지 이 divider의 웨이트 같은 이런 높이랑 너비 같은 걸 통일성 있게 가져오는 거죠. 이걸 일일이 하나하나씩 꾸미려면 시간이 낭비가 되니까 이 가져온 기능을 가지고 네, 여기에서 컬러만 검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텍스트 컬러도 검은색으로. 자, 그 다음에는 음, 이 tab 기능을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기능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레이아웃의 horizontal을 vertical로 바꾸면 아코디언이 되겠죠. 위에 아코디언과 기능이 다르지만 예, 이것도 vertical 형식으로 tab 기능이 구현이 된다는 걸 보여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horizontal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enable icon은 뭐냐면 이 아이콘들이에요. 이 아이콘들 활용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건데 no로 하면 없어지겠죠. 당연히 저희는 사용할 거니까 yes로 해주고, 그리고 아이콘 포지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inline과 stacked라는 게 있는데 inline 뭐 눌러보시면 아시겠지만 inline은 이 텍스트와 아이콘이 평행을 유지하라는 거고, stack은 이렇게 쌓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타이틀 위에 올라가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타이틀은 여기 있는데 살짝 위로 올라가졌죠. 딱 육안상으로 봤을 때도 inline이 깔끔합니다. inline으로 세팅해 주고요. 그 다음 컨텐츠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 컨텐츠는 말 그대로 이 탭을 구현하는데 필요한 내용들이겠죠. 자, 일단 저희는 두 가지만 쓸 거니까 컨텐츠 하나를 삭제해 주고요. 이 컨텐츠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스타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타일에 예, 여기 general, general 세팅은 이번 시간에도 생략했으니까 이번 시간에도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tab title, 이 tab title에 한 이 정도는 뭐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있는 이 아이콘과 타이틀을 어떻게 설정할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뭐 눌러보세요. 직접 아이콘 갭이랑 이렇게 갭 멀어지는 것도 확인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콘 사이즈도 이렇게 줄었다 키웠다 할 수 있고요. 이거는 타이포그래피는 생략이죠. 그리고 여기 패딩 값, 패딩 값을 한 이십 정도 주면은 네, 이 버튼 안쪽 여백이 늘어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진 값, 바깥 여백이겠죠. 삼십 주면 이렇게 바깥 여백을 줄 수가 있고요. 근데 저도 이건 다 노멀 값으로 세팅을 해주고, 예, 여기 이 기능은 뭐 위에 아코디언이랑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위에 아코디언 값을 확인하니까 음, normal은 회색 배경에 검은색, 네, 기본 세팅 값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hover 했을 때는 검은색 배경에 타이틀 값은 흰색이네요. 음, 저거랑 통일성 맞춰야 되니까 background color는 검정색, 텍스트 컬러는 흰색, 아이콘 컬러도 흰색 이렇게 주면은 hover했을 때 네, 바뀌었죠. 그리고 active color, 네, active color의 background는 저희 브랜드 컬러네요. 브랜드 컬러로 해주고 타이틀은 흰색 그대로 고정으로 냅뒀네요. 자, 그럼 위에랑 통일성을 갖춘 tab 버튼이 어느 정도 스타일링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컨텐츠 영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컨텐츠, 이 컨텐츠 영역에 대한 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한 건데 뭐 특별히 건들 게 없어요. 흰색 배경으로 그대로 냅두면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검정색 배경이 있으시면 검정색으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거진 배경이랑 border 값 정도만 설정을 해요. 저희 여기 선 border 값을 한번 solid로 해주고 일로 준 다음에 음, 진한 색보다는 연한 회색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육안으로 보셨을 때 컨텐츠 영역의 border 경계선이 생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거진 다 완성이 됐는데 이 caret 값, 방향 지시라고 했죠, 저번 시간에. 이 caret, caret을 눌러서 색깔을 네, 저희 브랜드 컬러로 바꿔주고요. 또 여기에 뭐 caret size라는 게 있어요. 이 caret size 늘려주면 이렇게 엄청 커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 이 caret 값을 높이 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저희 국내 사용자분들이 아직도 브라우저가 윈도우에 그냥 세팅되어 있는 이 익스플로러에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근데 이 웹브라우저 중에 익스플로러 국내에서만 거진 많이 쓰고 타국에서는 거의 안 써요. 크롬, 사파리라든지 이런 다른 웹브라우저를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업데이트를 잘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caret 같은 기능에 대한 오류가 좀 많이 나요. 이걸 적정선 이상으로 크게 설정을 하면은 익스플로러에서 엄청 크게 반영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caret 값을 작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 이 caret 값을 없애고 싶으시면 이 active tab을 show caret on active tab을 no로 해주면 안 나타나겠죠. 근데 있는 게 좀 더 깔끔하니까 있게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 컨텐츠에서 또 컨텐츠로 들어간 다음에 하나를 눌러볼게요. 이 저번 타이틀 원이라고 되어 있는 값을 보니까 tab 컨텐츠 입력란이죠. 여기다가 쇼, 저희는 shortcode를 넣는 겁니다. 근데 아직 만들어진 shortcode가 없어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네, save template, 이걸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지만 다른 방법도 안내해 드리는 차원이니까 이 방법도 한번 해보세요. 이 방법 나중 가면은 이 save template보다 훨씬 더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예시 사이트에서 아이콘 값이 예, 이렇게 법정 망치와 천칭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그 화면으로 와서 여기 아이콘 홈으로 되어 있죠. 이 홈을 법정 망치 영문으로 legal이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죠. 이게 첫 번째 거에 세팅을 해주고 이제 tab title 투로 넘어가서 두 번째 거에 천칭, 뭐 밸런스일 거예요. 밸런스, 밸런스 스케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누르면 타이틀의 아이콘을 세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꾸며준 이후에 음, 너무 타이틀이 위쪽에 붙어 있죠. 이럴 때 저희가 사용해야 될 건 이 spacer, 이 spacer로 top 쪽이랑 bottom 쪽에 간격을 주겠습니다. 이걸 drag and drop으로 타이틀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하나 더 drag and drop으로 bottom 쪽에다 놓아주시면 네, 여기에 shortcode가 들어간 tab 버튼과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져서 깔끔하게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Shortcode 제작으로 넘어가기 전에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저희 도메인 옆에 더블유피 admin이라고 해서 관리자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네, shortcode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 플러그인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뭐 더 많은 플러그인들이 있지만 저희가 사용하는 Elementor Builder와 그리고 테마 Ocean 더블유피 이거 두 개의 확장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Elementor Builder의 확장 플러그인인 Anywhere Elementor라는 것이 있어요. 네, 플러그인 추가로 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생긴 플러그인이 있습니다. Anywhere 말 그대로죠. 어디서든 Elementor를 쓸 수가 있다. 어디서든 shortcode를 활용해서 Elementor를 삽입할 수가 있다. 이 뜻이죠. 이 플러그인과 음, 저희가 기존에 설치했던 플러그인 그리고 테마 Ocean 더블유피를 설치하면 이렇게 여기에서 이 테마가 추천하는 플러그인을 업데이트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Ocean Extra라는 게 있죠. 저희 강의 초기에 이 Ocean Extra를 설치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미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shortcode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Ocean Extra를 활용할 예정인데, 들어가는 방법은 왼쪽 메뉴 쪽을 보시면 여기에 테마 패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테, 테마 패널을 hover하고 여기 My Library로 가보시면 저번에 만들었던 social 아이콘이 여기 있네요. 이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이렇게 shortcode를 생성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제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My Library 옆에 Add New를 클릭을 할게요. 클릭을 하신 후에 뭐 제목, tab, 공일이라고 임의로 지정을 할게요. 어차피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쪽은. 그리고 오른쪽에 template은 Elementor Full Width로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Ocean 더블유피 세팅에서 타이틀, 타이틀을 disable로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개하기 눌러주시고요. 공개하기가 완료가 되셨으면은 Edit with Elementor를 클릭하시고요. 자, builder 페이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만들, 여기죠, 이 컨텐츠를 제작해야 돼요. 자, 구성 요소를 보니까 여기에 타이틀보다 좀 더 너비가 긴 divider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틀, 어, 이거 지금 형식이 이건 좀 잘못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메인 타이틀이 있으면은 그 밑에 서브 타이틀 같은 경우 이 위자료란이라는 서브 타이틀은 좀 더 텍스트 폰트가 작은 게 더 좋겠죠. 뭐 그거는 제작자 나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그 다음에는 divider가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텍스트, 또 여기에는 두 가지 섹션으로 또 나누어서 이렇게 텍스트와 divider, 그리고 여기는 아이콘과 텍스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걸 한번 꾸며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얼추 보았을 때 섹션을 큰 섹션 안에 작은 섹션 두 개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inner section을 drag and drop해서 가져온 다음에 뭐 자동으로 two section이 만들어졌네요. 그러면 이 섹션을 갖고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divider를 한번 넣어 볼까요? 맨 처음에 맨 위에 있었던 divider 여기 올려놓고요. 브랜드 컬러를 제가 미리 지정해 놓은 값으로 해주고 너비 값을 한 뭐 이 정도로 줍시다. 그리고 가운데 정렬 두께는 한 삼 정도 줄게요. 그 다음에 heading으로 타이틀을 만들게요. 가져와서 이렇게 놓아주시고 가운데 정렬 해준 다음에 뭐 위자료란 이렇게 적어주신다고, 그 다음에 다시 divider, divider를 가져온 다음에 브랜드 칼라 색깔로 바꿔주시고 또 그 밑에 텍스트가 두 줄이 들어가죠. 그 텍스트 에디터로 한 줄 가져오셔서 텍스트를 넣어주시고요. 스타일로 가신 다음에 가운데 정렬, 그리고 진한 색으로, 진한 검정색으로 바꿔주시고 이거를 한 번 더 복사할게요. Duplicate 두 줄이니까요. 근데 보시면은 이게 이 텍스트 에디터를 활용하실 때 좀 중요한 점이에요. 여백이 너무 길게 생기죠. 이, 이 여백을 없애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선 여기 섹션, 이 큰 섹션을 클릭하신 다음에 column gap을 no gap으로 만들어 주시고 no gap, 그 다음에 요 column, 이 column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위젯끼리의 space 공간 값을 영으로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여백이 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타이틀이 너무 작네요. 음, 요걸 이십오 정도 놓으면 좋겠네요. 보통 폰트 그레이드가 폰트를 등급 사이즈로 놓으면은 어 뭐 사이트마다 거의 다른데 에이치 투 태그가 들어간 제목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정도, 그 다음에 부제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그리고 내용 컨텐츠로 활용할 타이틀 같은 경우는 한 십일에서 십삼 이렇게 많이들 사용합니다. 자, 뭐 근데 저는 그냥 이십오로 지정을 했고요. 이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컨텐츠 내용을 어, 복사해 와서 바꿔주시고, 이 칼라가 살짝 빨강색이죠. 강조를 하기 위해서 빨강색으로 활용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빨강색, 빨강색 계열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의 이 타이틀의 부제목에 해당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 폰트 사이즈보다 좀 더 크게 세팅해 볼게요. 한 십사, 십오? 네, 십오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이 두 번째 텍스트도 클릭을 하셔서 스타일의 타이포그래피를 클릭하신 다음에 십오 정도 주시고, 강조하니까는 더 강조해 줘야겠죠. 이 웨이트에 볼드 값을 주면은 더 빨간 색으로 적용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아래 두 개의 column이 있는 섹션을 꾸며볼게요. 자, 맨 위에는 디바이더가, 디바이더 검정색 기본값이 되어 있죠. 이걸 그대로 냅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는 아이콘과 위자료란이란 타이틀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여기에 아이콘이랑 위자료란이라는 글씨를 평행하게 두려면은 이 column 값을 복사를 하신 후에 한쪽은 아이콘 넣을 영역으로 만들어주고 한쪽은 타이틀 넣을 영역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면 column 값이 많아지니까 나중에 복잡해지고 모바일 환경으로 전환했을 때 손대야 될 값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이콘 리스트라는 위젯을 사용하겠습니다. 이거 delete로 지워주시고요. 여기에 아이콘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검색을 하면 두 번째 아이콘 리스트라는 위젯이 있죠. 이 위젯을 drag and drop으로 가져와 주시고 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아이콘과 타이틀이 한 줄로 정렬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 필요 없는 두 개는 지웠고요. 음, 자, 그러면은 이 값을 아이콘, 여기는 밸런스 스케일이라고 천칭으로 값을 매겨주고요. 텍스트는 위자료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스타일을 좀 바꿔야겠죠. 리스트는 아마 그 리스트 간의 간격일 거예요. 지금 저는 하나이기 때문에 이 설정을 해도 바뀌지가 않아요. 뭐 그 밑에 Alignment 같은 경우에 정렬 값이니까 바뀌어지네요. 저희는 left 정렬이고요. 뭐 여기 divider라는 기능도 있는데 그 사이에 있는 divider네요. 리스트를 하나 복사를 하면은 이렇게 아까 설정해둔 divider 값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divider 값은 저희는 리스트가 하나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서 off 꺼주시고, 그 다음 아이콘으로 넘어가서 빨간색의 컬러로 주겠습니다. 좀 살짝 연해야 되죠. 이 컬러로 주고 사이즈는 한 이십오, 이십오 정도 주고요. hover 했을 때 컬러도 지정할 수가 있네요. hover 했을 때 컬러는 저희 뭐 브랜드 컬러를 넣을게요. 이 브랜드 컬러를 가져와서 아이콘에 hover 했을 때 넣어주면, 네, hover 했을 때 이렇게 바뀌네요. 그리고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진한 검정색으로 주고, 뭐 hover 했을 때는 뭐 회색으로, 그 밑에 text indent라는 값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 아이콘과 텍스트 간의 간격일 거예요. 네, 이렇게 아이콘과 텍스트 간의 적당한 간격을 유지해 주시고요. 타이포그래피로 글자 크기를 한 이십오 정도 주면 되겠네요. 아니, 한 이십 정도 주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근데 위에 divider 값이 너무 간격이 멀죠? 이럴 때는 갭을 없애주세요. 갭을 영으로 주면은 사라져요. 근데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늘 여백이 있어요. 이쪽에 여백이 이렇게 있는데 이 값은 column에서 영으로 widget space 값을 영으로 주시고, 이제 오른쪽에 뭐 문구만 남았죠? 이 문구를 아까 썼던 텍스트 에디터로 가져오신 후에 미리 작성한 문구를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근데 여기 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하냐면, 자, 다 완성이 된 것 같지만 이게 확인을 해보시면 여백 값이 아래쪽에 left, right, top에 비해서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비주얼 말고 텍스트, 텍스트에다가 작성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왜 비주얼에서는 안 먹히냐면 이 비주얼 값에다 텍스트를 쓰면은 이 자동적으로 p 값이 먹어져요. p라는 태그 값인데 이게 먹어지기 때문에 안쪽 여백이 늘어나지거든요. 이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음, 여기 텍스트를 활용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텍스트에서 문제점은 보시다시피 입력을 했는데 줄바꿈, 이런 줄바꿈이 먹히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비알 태그를 활용해 주어야 돼요.
비알하고 한 번 더 줄바꿈 해주고 여기도 두 번 줄바꿈 해주면 여백이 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 한번 써보세요. Drop cap이라는 기능인데 on으로 바꾸면은 아 이건 비주얼에서만 적용이 되네요. 네, 이렇게 첫 번째 글자가 커지면서 독자에게 관심을 끌 수 있는 스타일링 기법 중 하나겠죠. 라이브러리 안에 하나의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업데이트 해주시고요. Exit dashboard 하신 다음에 테마 패널의 라이브러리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tab 원이라고 element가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shortcode도 완성이 됐어요. 이제 저희는 이 shortcode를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아까 작성하던 메인 페이지로 오셔서 눌러주, 이 탭을 눌러주시고 콘텐츠에서 tab title 원에 비주얼 말고 텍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거기에 shortcode를 삽입을 하면 이렇게 바로 깔끔한 tab 컨텐츠가 완성이 되었어요. tab 투를 누르면 기존에 있던 거, tab 원을 누르면 살짝 fade 애니메이션이 들어갔네요. 이렇게 컨텐츠가 나왔네요. 근데 문제점은 요 아래쪽 이 밑에 섹션이 너무 넓죠? 이걸 한 이 정도로 끌어와 보겠습니다. 그럼 아까 만들었던 tab 원으로 오셔서 Elementor, Elementor Builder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접속하신 후에 첫 번째 column 값을 눌러주시고 여기 column width가 퍼센티지로 비율을 매길 수가 있어요. 이걸 이십, 한 뭐 이십 정도가 깔끔한, 한 삼십? 네, 뭐 삼십 정도가 괜찮겠네요. 삼십 정도로 정해주고 그러면은 요 값은 칠십이 되겠죠? 네, 자연스럽 자동으로 칠십 값이 먹어졌네요. 자, 그러면 이걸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다시 확인을 하면 아직 적용은 안 되었는데 이걸 지웠다가 다시 넣으면은 적용이 된 걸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tab 원을 완성을 하였습니다. tab 투도 뭐 완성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여러분들이 마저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끝나길 많이 아쉬워요. 중간 배너를 네 번째 섹션 밑에 하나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배너 요 놈을 duplicate 해서 drag and drop으로 마우스 스크롤 내리면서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간혹가다 마우스 스크롤이 없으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옛날 볼 마우스를 쓰신다든지 그럴 경우 그럼 이렇게 끌어오는 게 힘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팁을 하나 전수해 드리자면 아까 그 요거 duplicate 된 걸 이 섹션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내비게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각 섹션, 각 섹션마다 어느 위치에 존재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저희가 복사할 이 섹션이죠. 두 번째 duplicate한 이 섹션을 마우스 클릭하시고 드래그 하셔서 맨 밑에 놓으시면 네, 맨 밑에 잘 안착이 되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배경, 배경만 바꿀게요. 세워진 망치를 눕혀진 망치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중간 배너가 두 번째 게 완성이 된 거죠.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 이렇게 중간 배너까지, 그리고 tab 기능, 그리고 shortcode를 만드는 방법, 오션 엑스트라의 라이브러리 기능을 활용한 거죠. 그러면 이 정도까지 배웠고, 그 다음 섹션, 이 비밀 보장, 메인은 이 contact form이죠. 이 contact form을 만드는 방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졸린 하루 되세요.